이것도 별로 안 멋있냐? 좀 멋있어야 되는데?
와, 하체 터질 것 같아.
근데 이렇게 치면 그냥 하시는 분들은 무릎 다 나가겠다.
보여주는 거야.
내가 할 땐. 이렇게 칠 수가 없어.
와, 현기증.
진짜 무릎 연골 파야 될 것 같아, 이렇게 치면.
와, 현기증.
나는 뭐, 이게 가능한 게 아니네. 왜냐면 지금 무릎 그렇게 앉아서 무릎 그렇게 돌리면은, 이거 계속 한다고 해봐. 이거는 내가 볼 때 다쳐. 이렇게 하면 안 돼. 탁구가 이게 몸이 진짜 아플 수밖에 없다니까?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, 아, 그냥 가볍게 하면 되지 하는데, 이렇게 가르쳐도 안 되겠다는데.
이
아니, 부상자 속출이라서 안 되겠다.
표현이 없는 거야, 그러면.
아니, 가볍게는 할 수 있는데, 이렇게까지는 하면 안 되지. 딴 거야. 딴 거 하면 뭐, 딴 거.
백드라이브?
아, 그거 필요 없어.
컷하고.
어디?
컷하고 백드라이브는
아, 불규칙이야, 그냥 다. 그게 더 재밌지.
뭘 불규칙하라는 거야?
그러니까 아까 다 아무나 불규칙 하나만.
어. 와, 씨. 와, 힘들어. 그런 논리라면 할 수 있는 게 없어.
뭐가?
운동하시는 분들.
근데 배드민턴 하면 왜 이렇게 많이 다치지?
높이 뛰고 다 망했어.
아, 높이 떼서 그렇구나. 그러니까 떼어서 체중을 하중받아서 그래.
착지할 때 다치잖아.
근데 이거는 그래도 하중을 이렇게 돌려치는데 배드민턴은 이게 뛰니까 다치는구나, 발목하고.
착지할 때 다치잖아.
착지하니까 다치는구나. 그러니까 덜 다치는 거야, 탁구가. 근데 이렇게 치면 다치지.
어떡하라고. <laughs>
아, 내가 볼 땐 나 탁구, 이게 가르치기가 애매한 거야. 이게 이렇게는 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그 중간을 해야 되는데, 그러면 이렇게 하면 다쳐. 그러니까 이제 중간을 해야 되는 거지. 가볍게 할 수 있게.
중간으로 해볼게.
너가 왜 중간으로 해? 그냥 넌 다 해.
아니, 그냥 한번 해볼게.
중간으로? 그래, 중간으로도 한번 해봐라. 가볍게.
좀 천천히 줘야 돼.
천천히 날라고? 그렇지, 이렇게 맞춰야지, 그러면. 한 한 박자 정도 느려지는 거네? 근데 이렇게 할 수가 없지. 이렇게 하면 더 세게 치니까, 상대방이. <laughs> 이거 한 박, 나 학생 때는 한 박스 했는데 나는 성인 되고 나서는 한 박스 못 했던 것 같아. 이거는 고문이야, 이건. 운동이 아니야, 이건 내가 볼 때. 야, 무리야, 무리. 어, 뭐야. 무릎에 소리 나. 뭐? 딴 거 해봐, 또.
이거요. 이거 하고 끝내게.
빨리? 천천히?
불규칙하고 하는 거.
어. 뽀샷. 그만해, 이제. 내일 일 못해.
수고하셨습니다.
그만해. 무리해, 무리.
아, 현기증 나.